그 대북 방송 그거 왜 합니까? 쓸데없이. 요즘 세상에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오는데 뭔 대북 단파 방송을 합니까? 그 돈 들잖아요.
근데 이재명 대통령 북한에서 인터넷 다 볼 수 있는 모양이에요. 이 북한에서 유튜브 볼 수도 있고 북한에서 이 네이버 검색도 할 수 있고 구글도 볼 수 있고 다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 모양이에요.
그러니까요.
아니 그거 우리 웬만한 분들 다 압니다.
예.
북한의 인터넷은 기본적으로 외부 세계와 단절된 인터넷이에요.
예.
인트라넷이에요. 즉 북한 안에서만 통용되는 인터넷입니다.
아니 지금 베이징이나 저 중국 가면은 카카오톡 안 되잖아요.
네.
예. 네이버 뭐 검색도 잘 안 되잖아요.
페이스북도 안 돼요.
예, 페이스북도 안 되고.
네.
아니 그러니까 중국도 그런데, 예, 중국도 이렇게 망 그 통제가 있어갖고 그런 건데 북한은 아예 안 되는 거거든요. 아, 아예 안 돼요. 그리고요, 뭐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온다 그러는데 지금 저 김정은이가요, 2020년에 반동사상 배격법이라는 걸 만들어갖고 이게 왜 그러냐면 한류를 차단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 지금 한류 드라마 몰래 봤다고 지금 그 한 20살 먹은 청년이 공개 총살 당했잖아요.
네. 맞아요. 네. USB에다가 이거 해갖고 이게 이제 유통이 돼요.
아, 그렇죠. 물론.
우리가 이제 대북 보내잖아요.
예.
그러면 그거 이제 꼽아서 보는 그 장치가 있어요.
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거를 USB를 통해서 몰래 보다가 잡혀서 총살 당했다. 그 사실조차 모르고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그걸 왜 USB로 그렇게 유통을 하냐고요.
아.
인터넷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?
그 사랑의 불시착이 그 보면 현빈이 이제 북한군으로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북한군이 멋있게 그려졌다고 그래갖고 그거 막 엄청나게 유포가 됐는데 그거 보다가 총살 당하고 그래요.